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사람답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의 말씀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 살펴보기. 보라, 한 왕이 정의로 통치하고 귀족들이 공의로 다스릴 것이다. 모든 통치자들이 바람을 피할 곳처럼, 폭풍을 피할 곳처럼, 광야의 시냇물처럼, 사막의 큰 바위 그늘처럼 될 것이다. 그때 감찰하는 관리는 더 이상 눈을 감지 않을 것이고 심리하는 관리는 귀를 기울여 들을 것이다. 경솔한 사람의 마음은 올바른 분별력을 갖게 되고 어눌한 사람의 혀는 유창하고 또렷한 발음을 낼 것이다. 사람들은 더 이상 어리석은 자들을 존귀한 사람이라 부르지 않고 더 이상 악당들을 고귀한 사람이라고 부르지 않을 것이다. 어리석은 사람은 실없는 말을 하고 악한 일을 마음속으로 꾸며서 불경건한 일을 하고 여호와께 함부로 말하고 배고픈 사람을 그대로 내버려두고 목마른 사람에게서 물을 빼앗아 버리는 사람이다. 악당은 나쁜 무기를 갖고 다니고 약한 사람들의 간청이 정당하지만 악한 계획을 꾸며 거짓말로 가난한 사람들을 파멸시키기를 서슴지 않는 사람이다. 그러나 고결한 사람은 고결한 계획을 세우고 고결하게 살아간다. 말씀 이해하기. 이사야가 예언을 선포할 당시의 남유다 통치자 중에는 아하스 왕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예언을 이사야서로 읽었던 원독자 시대는 므낫세 왕이 통치하던 때입니다. 아하스 왕은 그 조상 다윗과는 달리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지 못했습니다. 또 므낫세 왕은 유다가 죄를 짓도록 만들어 그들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게 한 일 외에도 죄 없는 사람들의 피를 흘리게 한 일이 무척 많았습니다. 그리하여 그 피가 예루살렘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대신해야 하는 왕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들, 특히 죄 없는 이들의 피를 흘리게 했기에 하나님의 심판은 마땅합니다. 이러한 시대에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한 왕과 귀족들을 통한 통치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성품인 정의와 공의가 리더들을 통해 드러납니다. 그 리더들은 백성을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보호하고 피할 곳이 되어줍니다. 백성을 살피고 눈과 들을 귀가 제대로 역할을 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의로운 왕이 통치하는 구원시대에는 왕과 방백들이 정의와 공의로 통치할 뿐만 아니라 백성들 또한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하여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은 어리석은 사람이나 악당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고결한 사람의 기준이 명확해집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불경건한 말과 행동을 하고 가난한 사람을 돌보지 않습니다. 악한 사람은 악한 계획을 꾸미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깁니다. 반대로 고결한 사람은 고결한 계획을 세우고 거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갑니다. 이사야는 미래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의 예언을 듣는 청중이나 그를 읽는 원독자에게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통치자가 어떤 사람인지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기준은 무엇인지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통치자는 하나님의 성품인 정의와 공의로 백성을 잘 살피고 보호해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은 하나님의 뜻대로 삶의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셔서 이 기준에 합당한 역할을 할 사람들을 찾고 계시며 세워가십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사람들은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준에 합당한 통치자들이 세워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예수님의 통치를 받기에 합당한 삶을 계획하고 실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내가 드러내야 할 하나님의 성품은 무엇입니까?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말씀대로 기도하기. 이 땅의 통치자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준에 합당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